진짜 이거 매일 하면 무조건 늘어요. 안 늘면 제가 제 손에 장을 지집니다. 네, 진짜로. 연습법이에요. 제가 그냥 당구가 많이 안 맞을 때 하는 연습이거든요. 네, 기본으로 돌아가서 기본을 많이 연습을 하면 우리 시청자분들도 한 20분씩 하루에 연습을 하시면, 이 연습을 하시면 진짜 좋다고 생각해요. 하루에 20분 연습법. 지금 하는 거를 한 10분 정도 제가 한번 해볼게요. 한 10분 정도 하시고, 그리고 또 다른 것도 한 10분 정도 연습하시면 왜 그거를 해야 되는지는 말씀을 드릴게요. 왜 그거를 해야 되는지. 4구 연습을 하실 때에도 요령이 좀 있어요. 여기서 이제 포인트가 조금씩 조금씩 나오긴 하는데, 무회전에 반절 두께를 가볍게 쳤을 때, 이럴 때에는 이제 브릿지나 그립이나 둘 다 그냥 편안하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편안하게. 우선 기본이니까. 수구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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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갈 때마다 해줘야 되는 건 뭐냐면 포인트예요. 브릿지를 꽉 잡아줘야 돼요. 네, 이쪽으로 가면 빗각이라고 하죠. 빗각일 때는 무조건 브릿지를 꽉 잡는다. 그리고 그립도 검지가 열려 있으면 좋아요. 이렇게 약간 가위 모양으로 가위 해놓고 브릿지 단단하게 잡고 한 2팁에 2팁 줘도 돼요. 팁은 상관없어요. 한 8분의 2 두께 정도. 이 정도가 이제 한 8분의 1 두께 정도. 그립을 꽉 잡게 되면 잘못하면 분리각이 한 8분의 2 두께에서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쳐버리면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뒷손을 가위해 놓고 열어놓은 상태에서 브릿지 꽉 잡고 8분의 2 두께 이렇게 돼야 돼요. 이렇게 맞추는 연습. 당점이 가위를 해놓은 상태면 당점은 거의 상단이면 당점이 분리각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이거 해보고, 그리고 45도일 때에도 이제 뒷손이 열려 있으면 자, 회전력을 2팁 정도, 상단에 2팁 정도 줘도 반절 두께를 쳐도 무회전하고 똑같아요. 이렇게 무회전하고 똑같아. 그 다음에 이제 엇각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엇각을 본인의 엇각을 칠 때에는 얘가 가위를 하면 안 돼요.
가위를 하게 되면 약간 밀리는 형태로 가기 때문에, 자, 브릿지도 부드럽게 약간 이렇게, 보일라나? 요렇게 좀 헐겁게, 구멍이 좀 크죠? 네. 구멍을 좀 크게 해놓고 뒷손도 약간 잡아놓은 상태. 검지가 열려 있으면 안 돼요. 이럴 때는 그립법이 다 움켜쥐는 형태. 그냥 잡아놓은 상태에서 two tip을 주고 반절 두께, 3팁 주고 반절 두께. 뒷손 잡혀 있어야 돼요. 브릿지는 조금 헐렁하게 해주는 게 좋고요. 그런 상태에서 적당히 쳐주는 연습. 9시 밑에 한 8시 정도 주고 브릿지 약간 헐렁하게 하고 뒷손 잡아놓은 상태에서 가볍게 툭. 포인트가 있어요. 포인트는 엇각일 때, 지금과 같은 엇각에 있는 형태일 때는 브릿지를 너무 꽉 잡으면 수구가 일적구를 이겨서 이쪽으로 가는 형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브릿지를 약간만 편안하게 놓고 뒷손 잡아준 상태에서 치시는 게 좋습니다. 7시 반, 반절. 빨간색은 놔두고 조건이 있는데 어떠한 조건이냐면 시스템을 해도 돼요. 시스템을 해도 되는데 계산이 3초가 넘어가면 안 돼요. 계속 쳐볼게요. 우선은 5 and half 형태, 옆돌이하고 옆돌하고 뒤돌을 칠 수 있게끔 이 형태를 연습합니다. 한 5분 정도. 자, 이렇게 한 5분 정도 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제 어떤 걸 해야 되냐면, 이제는 앞돌리기하고 비껴치기 치는 형태도 해봐야 돼요. 자, 그리고 비껴치기 형태로 계속 연습하는 겁니다. 자, 비껴치기 형태나 앞돌리기 형태를 계속 연습해 봐야 돼요. 이런 식으로 연습하셔야 돼요. 자, 이거는 어떻게 해결해야지? 야, 어렵다. 역회전을 주고 한번 쳐볼까? 1, 2, 3. 역회전을 주고, 역회전 2팁을 주고 한번 쳐봐야겠네요.
이렇게 연습하세요. 두 개를 연습하는 이유는 옆돌리기 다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맨 처음에 분리각 연습을 했고 그 다음에 이거를 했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시스템을 안 해도 됩니다. 시스템을 아시는 분들은 하시고, 이제 나중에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 하점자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우선 순서가 원래는 그러면 안 돼요. 원래는 그러면 안 되는데, 첫 번째로 전체적인 모양을 보고 본인이 초급자다, 초급자에서 중급자다 자면은 뭐부터 해야 되냐면, 우선 첫 번째로 전체적인 모양을 보고 당점을 우선 결정을 해야 됩니다. 전체적인 공의 형태를 보고, 이게 one tip의 모양이 좋은지, two tip의 모양이 좋은지, 3tip이 좋은지, 4tip이 좋은지, 5tip이 좋은지 우선 당점부터 결정해요. 초급자, 중급자분들은 전체적인 모양을 보고, 그리고 당점을 우선 결정을 합니다. 그리고 일적구로 수구는 빼고요. 수구는 빼고 일적구로 이적구를 3 뱅크 shot 한다고 가정하고 원쿠션의 지점을 찾아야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내가 근데 결정한 팁으로 1적구로 2적구를 뱅킹한다고 생각하고 뱅크 샷 한다고 가정하고 원쿠션 지점을 찾아야 됩니다. 결정한 팁으로, 결정한 당점으로 1적구로 2적구를 3 뱅크 shot 한다고 가정하고 원쿠션 지점을 찾아요. 자, 이렇게 찾았어. 그러면 거기를 그대로 보지 마시고요. 원래는 내 공이 여기에서 출발을 하는 거니까 한 2 정도 당겨줘요. 2 정도. 원쿠션 지점을 내가 원래는 1적구로 2적구를 친다고 가정을 하면 지금 이 형태는 제가 봤을 때는 한 2팁 정도도 괜찮거든요. 2팁으로 친다고 생각을 하면, 자, 1적구로 2적구를 친다고 생각하면 원래는 여기인데 여기를 그대로 쳐버리면 원래 이 공으로 쳐야 되는데 여기를 그냥 그대로 쳐버리면 잘못하면 짧게 빠지니까 한 2 정도 이쪽으로 당겨요. 2 정도. 예, 여기를 맞춘다 생각하고 여기를 사구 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지금까지 제가 연습을 했던 방법대로 하는 거예요. 자, 분리각 연습. 여기 제가 처음 했던 분리각 연습은 여기를 정확하게 치기 위한 연습이었고, 자, 두 번째로 공 두 개를 놓고 연습을 한 거는 수구를 빼고 1적구로 2적구를 빨리 칠 수 있는 여기 지점을 찾는 연습이었어요. 자, 내가 한 27점이 넘어갔다. 27점이 넘어갔는데 30점으로 가고 싶어요. 중급자 이상 분들은 먼저 두께부터 결정을 하는 습관을 들여야 됩니다. 일적구를 어느 정도에 갖다 놔야겠다. 딱 어디는 아니지만 여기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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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냐. 그 두께부터 결정을 하고 그 다음에 당점 결정을 합니다. 근데 이 두께하고 당점을 둘 다 결정을 할 때 뭣도 결정을 해야 되냐? 속도까지 같이 결정을 해줘야 돼요. 그리고 나서 이제 조금 더 유리한 이 다음에 좀 더 득점을 하기 위한 포지션을 하기 위한 그립법하고 자세하고 브릿지를 신경을 써야 돼요. 당구를 빨리 늘기 위한 방법이에요. 오늘 제가 연습한 거 그대로 하고 이렇게만 하면 무조건 점수는 올라간다고 봐요. 이러한 형태부터 놓고 연습을 하는 게 좋아요. 자, 일적구를 쿠션에 가까이 붙여놓지 말고, 자, 일적구를 쿠션에서 좀 멀리 띄워놓고 가까이 붙여놓고 연습하는 방법은 좀 이따 얘기해 드릴게요. 전체적인 모양을 보고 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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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야겠다라는 모양을 보고 그리고 나서 원팁으로 치고 싶어요. 원팁을 결정을 했으면 자, 이 공은 없는 거예요. 흰색은 없는 거고, 자, 원팁으로 자, 이 공을 맞춰봐요. 원팁으로 맞춰보면 제 생각에는 여기 정도면 맞을 것 같아요. 한 10. 근데 자, 이제 얘는 갖고 와요. 아까 같이. 자, 원팁으로 여기를 쳐버리면 이걸로 치는 거기 때문에 여기 있는 이미지 볼로 쳐야 되는데 여기를 쳐버리면 잘못하면 짧게 빠져요. 그러니까 이 정도, 여기 한 16 정도까지 쳐준다라고 생각해야 돼요. one tip으로 16 정도까지 쳐주는 두께, 이제 4구예요. 저기까지는 4구. 4구 연습한다 생각하고 16까지 자, 가볍게 쳐볼게요. 이렇게 연습하셔야 됩니다. 뒤돌을 놓고 한번 해볼게요. 뒤돌을 놓고 전체적인 모양을 보고 무회전을 결정을 했어요. 무회전을 결정을 했으면 자, 노란색으로 빨간색을 무회전으로 칠 수 있는 원쿠션 지점을 찾습니다. 6 정도가 맞아요. 6. 그러면 6을 무회전으로 치는 게 아니고 8 정도까지. 그죠? 8 정도까지 무회전으로 쳐봅니다. 예. 거기서 잘못하면 역회전이 먹을 수 있으니까 마음팁 정도로 이렇게. 자, 앞돌리기를 길게, 앞돌리기를 길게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인 모양을 보고 우선 당점을 결정을 해야 됩니다. 저는 이 형태를 한 one tip 정도 줄 것 같아요. One tip 정도 줄 거면 자, 어디가 맞아야 되냐? One tip으로 빨간색을 맞춰야 돼요. 흰색은 없다고 가정하고 one tip이면 제가 봤을 때는 한 여기 한 8 정도 맞으면 될 것 같아요. 8 정도를 맞으면 되는데 이제 공이 맞고 가는 거니까 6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6 정도까지 쳐주는 당점과 두께의 합. 자, 부드럽게 놔주는데 한 8분의 3, 4 두께 정도, 3 두께 정도를 쳐볼게요. One tip에 8분의 3 두께 이렇게 놓고 한 5 정도 맞았네요. 한 5 정도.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비껴치기도 한번 해볼게요. 비껴치기 길게. 자, 한 two tip 반. 자, 원쿠션 지점. 테이블이 좀 기니까 여기 한 5, 한 7 정도. Two tip 반까지, two tip 반 주고 7 정도 맞춰보겠습니다. 4구 연습이 어느 정도 되어 있다는 전제하에. 자, 그러면 이 공이 득점이 되는 거죠. 네. 자, 이렇게 일적구가 붙어 있을 때 제 움직임을 잘 봐야 돼요. 제 움직임을. 자, 일적구가 붙어 있을 때는 자, 전체적인 우선 모양을 보고 치는 건 똑같아요. 전체적인 모양을 보고 two tip 정도 줄 거야 라고 생각이 들었으면 무조건 일로 와야 돼요. 출발하는 라인으로 와야 돼요. 우리 초급자분들. 자, 출발하는 라인이, 자, 내가 two tip으로 쳐서 저거를 맞출 수 있는 2쿠션 지점을 찾아야 됩니다. 무조건 출발하는 위치로 와야 돼요. 그래서 two tip으로 칠 수 있는 두 번째 쿠션 지점. 자, 여기 이제 이거 맞춰야 돼요. 2쿠션으로. 1쿠션으로 여기 맞추는 연습하셔야 돼요. 이것도 연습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4구 연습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맞추면 이게 이제 득점이 되는 건데, 자, 한 two tip 정도 주고 한 8분의 2 두께 정도를 여기를 맞춘다고 생각하고, 여기를 맞추고, 여기 지금 시선이 안 보이죠? 그러면 이만큼 당겨 와요. 여기를 하나 생각을 해요. 여기를 생각해서 two tip의 2 두께 거기까지 가볍게 툭. 이렇게 연습하셔야 돼. 시스템 몰라도 돼요. 몰라도 되는데 알면 더 좋고. 자, 이 형태의 비껴치기를 치는데 일적구가 붙어 있죠. 무조건 여기 지점은 여기야. 근데 내 움직임이 엄청 중요해요. 내 움직임이. 자, 우선은 전체적인 모양을 보고 팁을 결정을 합니다. 자, 잘못하면 밀리기 때문에 3팁은 안 되고요. 2팁 정도로 결정해요. 2팁 정도. 1팁이나 2팁. 저는 1팁만 줄게요. 1팁만 주고, 1팁 반이나, 저는 1팁만 줄게요. 1팁 주고 이 공을 맞춰야 돼요. 자, 여공으로 저 빨간색을 맞춰야 돼요. 1팁 주고. 자, 1팁 주고 맞추는 지점 어디냐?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정도 됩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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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팁으로 여기 맞추는 연습하셔야 돼. 자, 지금은 시선에 들어오죠. 제 시선에 여기가 들어오기 때문에 여기 굳이 이미지볼을 안 그려도 돼요. 굳이 이미지볼을 안 그려도 되고 그냥 one tip 주고 저기까지 맞춘다라고 생각하고 치시면 됩니다. 자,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one tip 주고 한 8분의 3 두께 정도를 부드럽게 얹혀 볼게요. 이렇게 치시면 돼요. 이렇게 시스템을 안 해도 칠 수 있어요.
쉽게 감사합니다.
아이고, 딱! 딱! 아유, 감사합니다.
언제라도 초기시.
아유, 붕붕붕님 감사합니다. 네, 연습을 하는 방법이니까 이렇게 좀 연습을 하셔서 꼭 수지업 하시기 바랍니다. 진짜 이거 매일 하면 무조건 늘어요. 안 늘면 제가 제 손에 장을 지집니다. 네, 진짜로.
20점 초반대 분들은 무조건 해야 돼요. 내가 당구를 잘 치고 싶, 아니, 즐기고 싶어. 그러면 안 하셔도 돼요. 근데 우리 방송에 들어오신 분들은,
1,000원 감사.
아우, 가자님 감사합니다. 네. 우리 방송에 들어오신 분들은 분명히 당구가 늘고 싶어서 레슨 영상을 보고 하신단 말이에요. 게임을 할 때에도 이거를 계속 쓰는 거죠. 연습을 좀 해보고, 아, 써먹을 만하다 라고 생각이 드시면 꼭 써서, 게임 때도 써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 주셔서.